뇌졸중, 생명을 지키는 골든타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나라 사망원인 사 위, 매년 십만 명 이상이 발생하는 뇌졸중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작년 서울에 사는 김영수 씨 사십팔 세는 평소 건강하다고 자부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침 양치를 하다가 갑자기 오른쪽 팔에 힘이 빠져 칫솔을 떨어뜨렸습니다. 피곤해서 그런가 싶어 그냥 출근했죠. 점심때가 되자 말이 어눌해지고 한쪽 다리를 끌게 됐습니다. 동료가 급히 펠치구를 불렀지만 이미 다섯 시간이 지난 후였습니다. 결국 김 씨는 지금도 오른쪽 반신마비로 재활치료 중입니다. 뇌졸중 환자의 칠십 퍼센트가 골든타임을 놓칩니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과 가족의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일부. 뇌졸중이란? 뇌졸중의 정의. 뇌졸중은 뇌혈관 사고입니다. 뇌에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뇌 손상이 발생하고 그에 따른 신체장애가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뇌졸중의 종류, 뇌경색, 허혈성, 약 팔십오 퍼센트, 뇌혈관이 막혀서 발생, 동맥경화로 혈관이 좁아져 막힘, 심장이나 큰 동맥에서 혈전이 떠내려와 막힘, 뇌출혈, 출혈성, 약 십오 퍼센트, 뇌혈관이 터져서 발생, 고혈압에 의한 뇌실질, 뇌출혈, 뇌동맥류 파열로 인한 지주막하 출혈. 부산에 사는 박미경 씨, 오십오 세는 고혈압이 있었지만 약을 제대로 먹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밤 갑자기 극심한 두통과 함께 의식을 잃었습니다. 가족이 발견했을 때는 이미 뇌출혈로 쓰러진 상태였죠. 다행히 빠른 응급처치로 생명은 건졌지만 언어장애가 남았습니다. 최근에는 삼십사, 십 대 젊은 층에서도 잘못된 식습관, 운동 부족, 과도한 스트레스로 인해 발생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 부. 원인과 위험 요인. 주요 육 대 위험 요인. 고혈압 가장 중요. 뇌졸중 위험 사, 오 배 증가. 당뇨병, 혈관 손상을 가속화. 고지혈증, 혈관에 지방이 쌓여 동맥경화. 흡연, 혈관 수축과 혈전 생성. 가족력, 유전적 요인, 비만, 다른 위험 요인들을 유발. 대구의 이철호 씨 사십이 세는 아이티 회사 팀장으로 야근이 잦았습니다. 하루 담배 두 갑, 잦은 회식, 운동 제로. 아직 젊은데 뭐 하며 건강검진도 미뤘죠. 그러던 어느 날 회의 중 갑자기 말을 더듬고 왼쪽 팔이 축 늘어졌습니다. 병원에서 뇌경색 진단을 받았고 혈압 백육십, 백에 당화 혈색소 팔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다행히 빠른 치료로 큰 후유증 없이 회복했지만 이제는 매일 약을 먹고 생활 습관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생활 습관 위험 요인, 과음, 운동 부족, 짜게 먹는 식습관, 과도한 스트레스, 미세먼지와 염증 반응. 삼 부 증상, FAST 법칙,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뇌졸중은 증상을 얼마나 빨리 알아차리느냐가 생사를 가릅니다. FAST 법칙, F, face, 이 얼굴, 미소 지을 때 한쪽 입꼬리가 올라가지 않음. E 하고 웃어보세요. A, arm, 팔. 양팔을 앞으로 뻗었을 때 한쪽 팔이 떨어짐. 눈 감고 손바닥을 위로 해서 양팔을 뻗어보세요. S, speech, 이오네요. 발음이 어눌해짐. 말을 잘하지 못하거나 이해 못함. T, time, 시간. 위 증상 중 하나라도 있다면 즉시 일칠구, 일 분 일 초가 생명. 한국형, 이웃 손발 시선, use, eye 하고 웃지 못함, 손, 한쪽 팔에 힘 빠짐, 발, 발음 장애, 시선, 한쪽으로 눈이 쏠림. 인천의 최은희 씨, 육십삼 세는 장을 보던 중 갑자기 물건이 두 개로 보이고 어지러웠습니다. 잠깐 쉬면 나아지겠지 싶어 벤치에 앉아 있다가 삼십 분 후 쓰러졌습니다. 옆에 있던 시민이 즉시 헬첼로드를 불렀고 구급대원이 FAST 검사를 해보니 한쪽 팔에 힘이 없고 발음이 어눌했습니다. 뇌졸중센터로 직행해 한 시간 만에 혈전용해제를 투여받았고 지금은 일상생활이 가능합니다. 기타 증상, 극심한 두통, 심한 어지럼증, 시야장애, 걸을 때 한쪽으로 쏠림, 주의. 증상이 잠깐 나타났다가 회복되어도 반드시 병원에 가야 합니다. 마무리. 일 부에서는 뇌졸중의 정의, 원인, 그리고 가장 중요한 증상 인식법을 배웠습니다. 다음 이 부에서는 골든타임, 치료법, 그리고 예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FAST 또는 이웃손발 시선, 뇌졸중, 생명을 지키는 골든타임. 이 부 복습. 일 부에서 배운 FAST 법칙 기억하시나요? Face 얼굴, arm 팔, 스피치 언어, 타임 시간 또는 이웃손 발 시선입니다. 오늘 이 부에서는 골든타임의 중요성, 치료법, 그리고 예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사 부 골든타임과 치료. 골든타임 네 시간 삼십 분. 뇌졸중의 골든타임은 증상 발생 후 네 시간 삼십 분입니다. 시간대별 치료법. 네 시간 삼십 분 이내 정맥 내 혈전용해제 투여 가능, 후유증 최소화. 여섯 시간 이내.
동맥 내 혈전 제거술 가능. 여섯 시간 이후 뇌손상 이미 진행, 급성기 치료 불가. 전주에 사는 정민수 씨 오십칠 세는 새벽 다섯 시에 화장실 가다가 갑자기 왼쪽 팔다리에 힘이 빠졌습니다. 아내가 즉시 일칠구를 불렀고 구급대원이 도착해 FAST 검사 후 바로 뇌졸중센터로 이송했습니다. 증상 발생 후 두 시간 만에 혈전용해제를 투여받았고 삼 일 후 퇴원해 정상 생활로 돌아갔습니다. 아내 덕분에 살았습니다. 조금만 늦었어도 평생 장애인으로 살았을 겁니다. 시간이 중요한 이유. 미국 유씨엘에이 연구 결과 매분 이백만 개의 신경세포가 사멸, 매분 십 킬로미터의 신경섬유가 소실, 치료가 한 시간 늦으면 수명이 삼 점 육 년 단축, 한 번 죽은 뇌세포는 다시 살릴 수 없습니다. 반대로 광주의 한명숙 씨 육십일 세는 아침에 일어나 한쪽 눈이 잘 안 보이고 어지러웠지만 좀 있으면 나아지겠지 하며 학업 시간을 버텼습니다. 결국 병원에 갔을 때는 이미 뇌경색이 진행된 후였고 지금은 휠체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날 아침 바로 일칠구를 불렀더라면. 한 씨는 지금도 후회합니다. 현실의 문제, 골든타임을 지키는 환자는 겨우 삼십사, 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의 환자는 치료 시기를 놓칩니다. 좀 쉬면 나아지겠지 하다가 시간 낭비, 즉시 일칠구를 불러야 하는 이유. 자가운전, 택시, 가족운전 모두 안 됩니다. 백십구, 구급대원이 치료 가능한 뇌졸중센터로 직행, 이송 중에도 응급처치 가능, 병원 의료진과 미리 소통하여 준비. 오 부 예방법, 주요 예방수칙. 일. 혈압관리 가장 중요. 정상 혈압 백이십 팔십 이하, 백사십 구십 이상이면 고혈압. 매일 같은 시간에 측정, 약 처방받으면 꾸준히 복용. D. 담배를 끊으세요. 흡연은 뇌졸중 위험 두 배 증가, 간접 흡연도 위험. 삼. 적정 체중 유지, 비엠아이 두 미만 유지, 복부 비만 특히 주의. 사 배. 규칙적인 운동, 주 삼 회 이상 삼십 분 이상, 빠르게 걷기, 수영, 자전거. 당뇨병, 고지혈증 관리, 정기검진으로 조기 발견, 약물치료와 식이요법 병행. 육. 음주 제한, 남성 하루 이 잔 이하, 여성 하루 일 잔 이하. 칠. 식습관 개선, 저염식, 하루 소금 바기 이하, 채소 과일 충분히, 콜레스테롤 높은 음식 피하기. 제주도의 강태수 씨 육십오 세는 오 년 전 경미한 뇌경색을 겪었습니다. 의사의 경고를 듣고 생활 습관을 완전히 바꿨죠.
매일 아침 한 시간 걷기, 담배 끊기, 짜게 먹지 않기, 혈압약 꾸준히 복용. 오 년이 지난 지금 재발 없이 건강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첫 번째 경고를 무시했다면 지금 이 자리에 없었을 겁니다. 계절별 주의사항. 겨울. 추운 날씨에 혈관 수축, 갑작스러운 외출 피하기. 여름. 탈수로 혈액 농도 증가, 물 충분히 마시기. 환절기. 감기로 인한 염증 반응, 예방접종 챙기기. 정기검진 사십 세 이상은 매년 다음 항목 검사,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심전도, 육부, 재발 방지와 재활, 삼 분, 뇌졸중 후 관리. 한 번 뇌졸중을 겪으면 재발 위험이 오 년 내 삼십 퍼센트입니다. 대전의 오성진 씨, 오십구 세는 이 년 전 뇌경색으로 입원했습니다. 퇴원 후 혈압약, 항혈 소판제를 처방받았지만 이제 괜찮겠지 하며 육 개월 후 임의로 약을 끊었습니다. 일 년 후 더 심한 뇌경색으로 다시 쓰러졌고 이번에는 영구적인 반신마비가 남았습니다. 약만 먹었어도 오 씨의 후회가 깊습니다. 재발 방지 오 원칙, 처방받은 약 평생 복용, 정기적인 추적 검사, 위험 요인 철저히 관리, 스트레스 관리, 조기 재활치료, 재활의 중요성, 발병 후 삼 일 육 개월이 재활 골든타임, 꾸준한 물리치료, 작업치료, 언어치료, 인지치료, 가족의 지지와 격려. 마무리. 오늘 배운 핵심 정리, FAST 법칙 또는 이웃손 발시선, 증상인식, 골든타임 네 시간 삼십 분, 즉시 알십구, 예방이 최선, 혈압, 당뇨, 고지혈증 관리, 금연, 운동, 재발 방지, 평생 관리 필요, 실천사항, 혈압 측정기 구입해서 매일 측정, 가까운 뇌졸중센터 위치 미리 파악, 대한뇌졸중학회 홈페이지, 가족에게 FAST 법칙 교육, 정기검진 예약. 마지막 당부, 뇌졸중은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발생했다면 일 분 일 초가 생명입니다. 증상이 의심되면 망설이지 말고 즉시 백십구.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것은 바로 여러분 자신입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주변 사람들과 꼭 공유해 주세요. 김영수 씨, 박미경 씨, 한명숙 씨처럼 후회하지 마시고 정민수 씨, 강태수 씨처럼 골든타임을 지키고 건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백십구 신고, 뇌졸중센터 직행, 골든타임 사수.